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Yeah.
황신혜 남편 이혼 나이 딸 이진이 아빠. 황신혜 남편 이혼 나이 딸 이진이 아빠. 배우 황신혜가 딸 이진이와 함께 패션 감각을 뽐낸 것이 네티즌 사이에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황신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나의 가장 친한 친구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한 것이 네티즌의 시선을 끌고 있는 것인데요. 한편 공개된 사진 속 황신혜는 딸 이진이와 어깨동무를 하고 포즈를 취했다. 두 사람은 비슷한 디자인의 의상으로 뛰어난 패션 감각을 뽐내는가 하면 붕어빵 같은 외모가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하죠. 이 사진이 주목을 받으면서 황신혜 딸 모델 이진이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황신혜 딸은 원래 박진희인데요. 박지영이라는 이름으로 모델 활동을 했으나 지금은 모델 이진이라는 이름이 활동명으로 완전히 정착이 된 황신혜 든든한 친구이자 딸이기도 합니다. 한편 이진이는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큰 키와 늘씬한 몸매, 엄마 황신혜를 닮은 시원시원한 이목구비를 자랑하는 모델이며 지난 이천십사 년 일월 신인그룹 로열 파일럿 드로잉 더 라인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본명 박진희 대신 이진이라는 가명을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황신혜와 그의 딸 모델 이진이가 관심을 받으면서 네티즌들은 모델 이진이의 아빠이자 황신혜 전 남편에 대한 궁금증도 일고 있기도 합니다. 한편 황신혜가 지금은 이혼을 했지만 과거 첫 번째 남편과는 구 개월 만에 헤어졌고 두 번째 남편과는 칠 개월 만에 헤어졌는데 바로 그 두 번째 남편인 사업가 박민서 씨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이 모델 이진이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모델 이진이의 학교는 밝혀지지 않았으며 나이는 천구백구십구 년생이지만 엄청나게 성숙한 편이기도 한데요. 한편 황신혜는 한국 연예계 한 획을 그은 스타이기도 하죠.
천구백육십삼 년생인 황신혜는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공채 십육 기 탤런트이며 인하전문대 항공운항과를 졸업한 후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티비 십육 기 탤런트로 연예계에 데뷔했는데요. 황신혜는 데뷔 당시부터 서구적인 외모로 언론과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황신혜는 외모뿐 아니라 꿋꿋하게 자신의 연기를 발전시켜 이제 연기력에서도 인정받는 배우가 됐는데요. 대한민국 최고 미인하면 바로 황신혜이기도 하죠. 황신혜 영화 데뷔작은 천구백팔십칠 년 기쁜 우리 젊은 날이다. 황신혜는 이후 계속해서 영화와 드라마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황신혜는 동안 미모를 자랑하며 딸 이진이와 함께 하는 모습이 포착돼 딸 이진이와 모녀라기보다는 자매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기로 유명하기도 하죠. 결혼과 이혼을 거쳐서 이제 황신혜는 예뻐서 매력있는 배우가 아니라 자신의 매력을 연기로 승화시킬 수 있기에 인정받는 배우이기도 합니다. 출생 나이 천구백육십삼 년 공사월 십육일 인천광역시. 신체 키 백육십육 센티미터, 사십팔 킬로그램, A형. 학력 인하공업 전문대학 항공운항과, 인일여자고등학교, 인천여자중학교. 소속 에스엠씨엔씨. 데뷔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십육 기. 가족 딸 이진이.